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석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
뭐야 이거?
히로시입니다.
됐지? 오늘은 저희가 불닭 빨리 먹기 컨텐츠 해볼 겁니다.
잘 못 먹는데 매워.
오빠, 내 말이 맞잖아. 너 잘 못 먹어가지고 그러는 거잖아. 그러면 내가 찬스 줄까?
무슨 찬스?
10초 동안, 5초 동안 네가 먹을 수 있는 만큼 먹기. 그 상태로 시작하기 어때? 어때?
아니야, 그냥.
그냥 해? 솔직히 난 매운 거 잘 먹어.
한 입만 먼저 먹어볼게.
한 입? 오케이, 오케이, 먹어봐.
빨개.
나는 언제 불닭 소스 2개 집어넣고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매워가지고 속이 안 좋았어. 뭔가 짠 느낌이 들면서도 맛이 매웠어. 햇불닭인데 짰어. 야, 그래놓고서 은근슬쩍 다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지? 어때요?
먹자. 준비 시작.
시작.
뜨겁다.
아, 잠시만. 내가 화면이 안 보인다. 먹자. 잘 먹는데, 은근? 나보다 많이 먹은 것 같은데?
나 포기야.
포기?
매워! 물.
하얀 냉장고에 있어. 컵은 네가 원하는 거 알아서 따라. 승리. 어? 아무거나 마셔.
자, 히로시님이 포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가 승리한 거라서 저는 이제 느긋하게 천천히 먹겠습니다. 어차피 이겼으니까요, 뭐. 야야야야. 거의 3분 20초 정도 됐는데 너 잠시만. 2분, 3분 정도 됐거든? 3분 정도 되자마자 너 바로 포기했어.
뜨거워. 맵고.
솔직히 나는 매운 건 그나마 난 매운 건 괜찮았는데 내가 뜨거운 거 잘 못 먹어가지고 좀 식히고 시작할 걸 그랬나 봐. 더 섞어, 더 섞어. 더 맵게 더 섞어. 야야, 내가 이거 불닭을 잘 먹었었거든? 근데 장염이라서 못 먹었어, 불닭을. 4일 동안. 그러다가 장염 낫자마자 바로 먹었거든? 치즈맛도 매웠다? 지리지 않았냐, 나 그때 와. 나 치즈맛 한 세 입 먹었는데 아, 너무 매워 이랬어. 석희승! 너 물 그렇게 많이 따라놓고서 벌써 그만큼 남았냐? 너 불닭 진짜 못 먹는다. 어쩜 이렇게 못 먹냐? 히로시님이 근데 참 특이하게 불닭은 먹을 수 있는데, 잠시만, 이거 뭐야. 불닭은 먹는데 신라면은 못 먹는데요. 너 어떻게 된 게 불닭은 먹으면서 신라면은 못 먹어? 응? 신라면이 원래 더 안 매웠거든? 불닭 먹는 사람들은 신라면 먹을 수 있어야 하는데.
우리 이거 다 먹고 끝내자. 얼마나 매우면 물을 더 갖고 오냐? 물을 다 마셔놓고서 또 따라 먹냐? 너 눈 빨갛다. 죽을 것 같아? 솔직히 내가 저번에 너한테 몰카 했을 때는 매울만 했었거든. 내가 태양초 숟가락 갖다 두 번 퍼서 집어넣어가지고 매울만 했었거든. 근데 그건 너무 심하지 않니? 아, 잠시만요. 잠시만. 아빠, 동우는요 불닭은 먹을 수 있는데 신라면은 못 먹는데요.
어? 신라면 뭐 신라면 더 매워?
네, 얘한텐 그게 더 맵대요. 네 아빠는 치즈맛밖에 못 먹어. 네가 더 나은 거야. 걱정 마.
아직도 매워.
난 아직 맵진 않아.
좀 더 줄까?
뭐?
이거.
싫어, 네 침 묻어있잖아. 솔직히 네 침 안 묻어있으면 먹을까 말까 생각했을 텐데 네 침 묻어있으면 바로 당당하게 거절이지.
아, 매워.
석희 조그만 거 건전지 갈아다녀 봐?
네. 뭔지 알아?
응?
저거 뭔지 알아?
응?
연필 깎기야. 저따 연필 집어넣으면 자동으로 돌아가. 클로징 이제 끝낼래?
네.
재밌게 보셨다면 뭐죠?
응?
또 말로 해.
구독.
구독이래요.
구독.
이거 먹을게.
눌러주세요.
바이바이.
바이.